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요, 우리 매경 테스트 교재 본문 내용 중에서 제가 설명드리지 못한 읽을거리가 있잖아요. 그거에 대한 내용들을 몇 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첫 번째 교재 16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읽을거리에 민자사업이라고 돼 있어요. 내용은 보시면 알겠지만은 2013년 3월부터 지방정부들이 매년 도로와 지하철 등 민자로 유치를 해주고요. 그 적자 보전을 해주는 비용만 수천억 원에 달한다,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자, 우리가 사실은 경제학이 선택의 문제라고 얘기하고 있죠. 선택할 때 우리가 이 돈을 어디다 쓸 것인가를 먼저 고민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무엇을 생산할 것인가, 얼마나 생산할 것인가. 이 경우는 뭐 도로에 생산할 수도 있고 지하철에 생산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. 자, 그런데 이제 생산 방식 같은 경우에 보통 어떻게 생산하는가의 문제가 될 수 있는데, 보통은 이제 민간이 생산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민간의 생산을 맡기려고 하는데, 이런 고속도로 같은 경우에는 사실 공공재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민간에서 생산을 잘 안 하려고 해. 왜냐면 도로라는 거, 이런 것들은 사실 우리 국민들이 생활하는데 꼭 필요한 거잖아요. 근데 이게 도로 통행료 같은 걸 너무 높게 받으면 뭐 국민들이 아우성을 칠 것이고, 그렇다고 통행료를 낮게 받자니 어떻게 되겠습니까? 맞아요. 그러니까 이 생산과 관련된 비용을 다 회수할 수가 없게 됩니다. 자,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은 민간이 생산하기보다는 정부가 생산하는 경우가 좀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중앙정부가 생산할 수 있지만 지방정부가 생산하는 경우도 많이 있게 되는 것이죠. 이해 가시겠죠? 자, 그래서 이런 공공재는요, 지금 말씀드린 뭐 뒤에 다시 한번 보긴 할 거예요. 어떤 비경합성과 비배제성으로 인해 가지고 민간이 생산 공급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이 있는 거죠. 자, 그래서 어떻게 한다? 맞아요. 지방정부가 생산 공급을 하게 됩니다. 자, 그런데 지방정부가 생산 공급을 했더니 문제가 뭐냐면 내 돈 아니고 세금을 거두고 하는 거다 보니까 똑같이 생산했을 때 어떤 방식을 통해서 생산할 것인가 할 때 비효율적으로 생산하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습니다. 비효율적으로 생산을 합니다. 자, 이렇게 비효율적으로 생산을 하게 되는 거니까 우리 경제학은 어떤 걸 다루는 학문입니까? 효율성에 대해서 다루는 학문이라고. 근데 비효율적으로 생산하다 보니까 어떻게 된다? 맞아요. 정부가 해서는 무조건 안 되겠네. 야, 그러면 이거 두 개 같이 짬뽕으로 할 수 없을까? 이런 생각을 하는 거야. 두 개를 하이브리드로 합칠 수 없을까? 믹스할 수 없을까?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죠. 야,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민자를 이용해서 하자. 즉 무슨 말씀이냐면 약간 정부가 관여를 하는 건데 민간의 자금이라든가 아니면 민간의 기업들로 하여금 들어와서 생산해. 정부가 얼마 대줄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아니면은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 네가 생산해서 네가 운영하다가 몇 년 지나서 한 10년, 20년 지나서 투입 비용을 빼내서 본전을 찾게 되면 이제 정부한테 넘겨. 이런 다양한 방식들이 있어요. 뭐 BTO, BTL 등등등 방식이 있는데 아무튼 정리를 해보면 민간에게 생산을 맡기면서 돈을 조금 해주고 이런 건데 이런 사업들이 되게 커요. 그래서 보통은 이것을 BC 분석을 하게 됩니다. BC 분석이란 건 뭐냐면 사업 타당성 분석이야. 기업들도 마찬가지잖아. 어떤 거에 대해서 투자를 할 때 야, 이거 과연 남는 장사야? 이런 생각을 한다고. 근데 우리가 지방자치단체라든가 중앙정부가 어떤 행사라든가 축제라든가 관공서를 짓거나 사업을 수행하는 과정에서는요, 비용 편익 분석을 잘 안 해. 왜냐하면 비용 같은 게 자기 돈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. 세금 내는 거잖아. 그렇기 때문에 막 선심성 사업을 막 벌입니다. 그래서 최근에는 좀 어느 정도 규모가 큰 경우에는 정부의 비용 편익 분석을 통한 Benefit Cost Analysis요. 이걸 통해서 사업 타당성 분석을 하게 됩니다. 이런 사업 타당성을 분석을 이제 따지게 되는 것이죠. 오케이, 이해되시죠? 자, 그런데 이 사업 타당성 할 때는 이 여기 나와 있는 민자 고속도로를 건설했을 때 얼마나 수익이 날 것인가, 베네핏이 날 것인가, 들어가는 비용이 얼마가 될 것인가, 요거를 생각하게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맞습니다. 이게 사람들이 얼마나 이용을 하고 활용할 것인가를 예측해서 편익을 구하는데 보통은 이 사업 같은 것들이 통과되기를 되게 원한단 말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편익이 굉장히 크다라고 과대 계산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실제 도로를 딱 만들었는데 사업 타당성이 원래는 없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된다? 맞아요. 정부 입장에서는 이게 있다라고 약간 바꾸는 경우가 많죠. 그래서 알잖아요. 여러 가지 공기업뿐만 아니라 지방정부가 행하는 여러 가지 사업 같은 거 보면 적자가 되게 많습니다. 이 적자 누적된 거 어떻게 된다? 맞아요. 중앙정부가 보조금으로 이렇게 메꿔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. 자, 그래서 관련된 얘기를 뭐 마땅히 공공재에 넣을까 하다가 여기에 집어넣긴 했는데 우리가 지금 살펴보는 여러 가지 선택과 또 경제의 3대 문제 등등과 관련해서 한번 읽을 거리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